수용성 비료 전문회사 도프아그로. 질산칼슘 4수염. 질산칼슘 4수염 비료는 질산태질소가 11.8%, 수용성 칼슘이 23.7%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100% 수용성 비료로 물에 잘 녹습니다. 먼저 도프아그로 질산칼슘 4수염은 흡수 속도가 빠른 질산태질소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토양에서 이동성이 높고 작물 흡수력이 높아 신속한 양분 공급이 가능합니다. 칼슘은 물에 잘 용해되는 수용성 칼슘으로 이루어져 있어 불용성인 형태와 달리 작물에 즉시 흡수됩니다. 이를 통해 작물의 세포벽을 강화해주고 각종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길러줍니다. 질산칼슘 4수염은 잎과 줄기, 뿌리의 건강한 생육과 과실을 튼튼하게 하며 저장성을 높여 고품질의 작물을 생산하게 합니다. 또한 수시로 변화하는 기후와 질병에 대한 저항성을 높여 작물의 고품질 다수확을 돕습니다. 도프아그로에서 공급하는 양액비료는 비료 공정 규격에 적합한 정품 비료만을 취급하며 철저한 품질 관리 과정을 거쳐 아주 깨끗하고 투명한 상태로 용해됩니다. 또한 주기적으로 품질 검사를 거친 최고의 제품의 자체 품질 인증 마크를 부여하여 철저하게 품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농민이 살만한 세상을 만들고 생명과 환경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도프아그로.